자, 이번에 수리할 그 기종은요, 나인봇 에어 T15인데요. 동시에 두 개를 구매했는데 하나는 정상적으로 주행이 좀 되는데 요 들어온 기체는 새 거인데 2km 밖에 주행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배터리 한번 뜯어 봤는데요. 지금 자, 요거죠. 36V 4000mAh짜리 들어있네요. 뭐 2셀씩 그 2셀 병렬로 10개가 들어가 있는 모양인데요. 지금 근데 자, 보시면 여기 인디케이터가 녹색이 깜빡깜빡 되죠. 이거는 이제 그 배터리가 이상이 없다고 이제 표시되는 건데요. 과연 우리는 분명히 그 주행거리에 이상이 있는데 이거 상에는 녹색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뜯어 볼 거고요. 예, 열어보게 되면은 이쪽만 이제 뜯어 놨는데요. 열어봐서 과연 인디케이터를 믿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인디케이터의 한계가 그냥 전압만 표시되는 건지 보겠습니다. 지금 전압상에는 별 이상은 없어요. 정확히 나오는데 이제 주행거리가 짧은 거였거든요. 제가 열어서 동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네, 안을 열어봤는데요. 역시 그 큰 회사는 만든 거는 BMS도 좀 잘 만들고 간결합니다. 지금 혹시라도 여기 스폿 용접이 떨어졌나 확인을 하는데요. 예, 스폿 용접에는 이상이 지금 안 보입니다. 예. 역시 뭐 육안상으로는 뭐 떨어지거나 타거나 한 부분 보이지는 않고요. 그도 그럴 것이 인디케이터는 녹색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육안으로는 쉽게 나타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전압 한번 재봐야 되겠어요. 자, 지금 전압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첫 번째 셀은 자, 이게 4.0. 이 플러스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마시고요. 보시면 되겠습니다. 4.078. 자, 다 비슷하게 나옵니다. 그 다음 옆에 거, 네, 비슷하게 나오는데요. 지금 여기서 약간 차이 나죠? 근데 그 옆에 거는 더 떨어집니다. 네. 네. 이 가운데 블록이 전압이 요게 현저하게 낮네요. 여기 가운데 게 요거 3.8, 요게 문제네요.
요게 3.5, 요게 좀 낮은데요. 일단은 어차피 열었으니까 낮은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셀 밸런스를 똑같이 해서 전압을 최상으로 끌어올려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주행거리가 제대로 나올 것 같아요. 이게 전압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. 밸런싱이 안 돼 있네요. 네, 지금 이 배터리의 셀 밸런싱을 하기 위해서 각 단자마다 이미 그 전선을 연결한 상태고요. 이 차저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한 건데요. 충전을 하게 되면 각 셀당 알아서 밸런싱을 맞춰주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셀 밸런싱을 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래쪽 셀당 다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시간은 좀 걸릴 것 같고요. 네, 잘 해서 출고하겠습니다.